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한국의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거의 이 주 연기했어요. 그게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원래는 중국의 수능 유월 초에서 치는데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칠월 칠일, 칠월 팔일 이틀에서 쳤습니다. 한국에서 수능 칠 때는 시험지 딱 하나밖에 없죠. 근데 중국은 땅이 넓어서 때문에 지역마다 시험지 달라요. 그래서 중국 수능 시험지는 총 아홉 개가 있습니다. 아, 한국의 수능 시험이 하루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총 여섯 과목 시험이 칩니다. 중국에는 이틀. 첫날은 국어, 수학, 그 다음 날은 좀 문과 이과 따로 시험 쳐요. 플러스 외국어. 자, 문과 종합은 시험 정치, 역사, 지리, 세계. 이과 종합은 물리, 화학, 생물학. 외국어도 여러 가지 쳐요. 영어, 일본어, 독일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스페인어 중에서 하나예요. 그리고 한국에서 그 수능 치고 나서 등급이 나오잖아요. 중국에서는 점수이 나와요. 국어 백오십 점, 수학 백오십 점, 외국어 또 백오십 점, 문과 이과 따로 삼백 점. 그래서 총 칠백오십 점이에요. 올해는 중국의 수능 참여하는 학생 인원수는 천칠십일만 명이에요. 마지막 결과 나와서요. 팔십오 퍼센트 학생들이 합격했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수능 고시도 아주 어려운 힘든 일이에요. 고삼 학생들이 아주 아주 노력하고 힘들게 일 년 시간을 보냈어요. 자, 여기서 제가 시간표 하나 있어요. 이 시간표는 그냥 중국에서 어느 보통 고삼 하루의 시간표. 자, 우리 같이 읽어보세요. 아침에 다섯 시 삼십오 분에 일어나는 시간이에요. 여섯 시는 체육 시간. 그 후에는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는 아침 자습 시간. 일곱 시 아침. 아침 먹고 나서 또 자습 시간. 일곱 시 반부터 일곱 시 오십 분까지. 그 후에는 열한 시 오십오 분까지는 수업 다섯 개가 있습니다. 점심시간은 열한 시 오십오 분부터 열두 시 이십 분까지. 그 뒤에는 낮자 시간, 오후 두 시까지. 그냥 오후 수업이는 두 시 팔 분부터 다섯 시 사십 분까지 수업이 총 네 개. 후에는 저녁 시간, 저녁은 여섯 시 십오 분까지. 그 후에 여섯 시 이십 분부터 또 아홉 시 오십 분까지는 야자 시간이에요. 수업이 총 네 개 있어요. 마지막 열 시 이십 분에 잠자는 시간. 어때요? 일 년 내내 이 시간표가 따라 하는 거 아주 힘들어요.
자, 오늘 마지막 중국어 한마디 가르쳐 드립니다. 오늘의 한국어, 어, 중국어는 他是别人家的孩子。他是别人家的孩子。 아, 他는 중국에서 그, 그녀 발음이 똑같아요. 他. 그냥 是는 은, 는 비동사예요. 别人家 다른 집, 孩子 아이. 그냥 글만 뜻이 보면 그는 아니면 그녀는 다른 집 아이예요. 사실의 뜻이가 달라요. 사실 뜻이는 이 아이는 완벽한 아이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어요? 어렸을 때 우리 엄마가 우리 어, 장난칠 때는 맨날 우리한테 비교해요. 아, 누구누구 집이 누구누구 보세요. 그 아가 어, 아주 착하고 공부도 잘해요. 네가 왜 그렇게 못해요? 아, 그 말 많이 들었어요. 오케이. 그래서 别人家的孩子는 항상 완벽한 아이예요. 오늘 중국어 他是别人家的孩子. 우리 다음에 뵙겠습니다.